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동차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가장 최신의 모델과 혁신적인 기술을 소개하는 이곳, 바로 여러분의 자동차 정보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은 럭셔리 SUV 시장에서 오랫동안 강력한 입지를 다져온 모델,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BMW 엑스 파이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BMW 엑스 파이브는 천구백구십구 년 첫 출시 이후 지금까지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의 기준을 제시하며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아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기존의 명성을 그대로 이어가면서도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성능 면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담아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새로운 엑스 파이브의 모든 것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BMW 엑스 파이브는 더욱 대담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돌아왔습니다. 전면부의 kidney 그릴은 한층 넓어졌지만 최신 라이트 시그니처와 조화를 이루며 과하지 않게 정제된 느낌을 줍니다. 슬림해진 레이저 라이트 헤드램프와 함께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강하게 풍기고 있으며 측면은 유려한 캐릭터 라인이 길게 뻗어나가면서 근육질이면서도 우아한 실루엣을 완성합니다. 후면부는 입체적인 rear lamp 디자인과 와이드한 범퍼로 안정감 있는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죠. 차량 크기는 이전 모델보다 약간 길어져 실내 공간이 더욱 넉넉해졌습니다. SUV 본연의 실용성과 럭셔리함을 동시에 추구하는 비엠더블유의 방향성을 잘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다음은 실내 공간입니다. 비엠더블유는 이번 엑스 파이브에서 한 단계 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경험을 선사합니다. 대시보드 전면에는 곡선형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을 완성했습니다. 십사 점 구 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과 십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이 매끄럽게 이어져 미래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며 최신 BMW iDrive 가요 시스템이 탑재되어 직관적이고 빠른 조작이 가능합니다. 또한 천연가죽 친환경 소재 그리고 맞춤형 ambient light가 어우러져 한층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뒷좌석 공간도 크게 넓어져 장거리 이동 시에도 편안함을 극대화했으며 옵션으로 제공되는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 스카이 라운지는 개방감을 극대화해 탑승자 모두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엑스 파이브는 진화를 거듭했습니다. 가솔린, 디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리고 순수 전기 버전까지 다양한 powertrain이 준비되어 소비자의 선택 폭을 넓혔습니다.
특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백 킬로미터 이상 전기 모드 주행이 가능해 도심 내 친환경 주행에 최적화되었습니다. M 퍼포먼스 모델의 경우 오백 마력이 넘는 강력한 출력으로 스포츠카 못지않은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여기에 비엠더블유의 최신 사륜구동 시스템 엑스디라이브가 적용되어 어떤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적이고 다이내믹한 주행을 보장합니다. 또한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 장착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부드럽게 혹은 단단하게 변하며 최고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안전 및 첨단 기술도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육 BMW 엑스파이브에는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이 한층 발전된 형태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핸즈프리 주행이 가능하며 최신 레벨 삼 자율주행 기능을 통해 교통체증 상황에서도 운전자의 스트레스를 크게 줄여줍니다. 또한 주차 보조 기능은 더욱 정교해져 복잡한 도심 환경에서도 자동으로 주차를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연결성 또한 강화되었습니다. BMW Connected Drive 시스템을 통해 차량은 항상 온라인 상태를 유지하며 실시간 내비게이션, 오티에이 업데이트, 스마트폰 연동이 매끄럽게 이루어집니다. 음성 명령 기능도 대폭 향상되어 운전자는 단순히 말을 거는 것만으로도 차량의 대부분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과 시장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BMW 엑스파이브의 기본 가격은 이전 세대보다 소폭 인상되었지만 제공되는 첨단 기술과 고급스러운 사양을 감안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다고 평가됩니다. 특히 정의 모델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글로벌 친환경 트렌드와 맞물려 높은 수요가 예상됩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BMW 엑스파이브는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세련된 디자인, 첨단 기술, 다양한 powertrain, 그리고 BMW 특유의 주행 감성까지 모두 담아낸 이 모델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선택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한 이천이십육 BMW X5 소개 재미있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가장 최신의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